안녕하세요. 쉐보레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올뉴말리부 예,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쉐보레 올뉴말리부 유리 교체 완료 후 예, 마지막 출고 전 예, 마지막 작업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예, 전면 유리 앞에 보이는 특수 장비는 예, 자동차 유리 전문점에 예, 설치된 예, 특수 장비입니다. 예, 자동차 유리 전문점이나 센터 어, 이런 곳에서만 설치된 예, 특수 장비인데요. 이 자동차 유리 열처리 시스템 장비로 에, 뜨거운 열을 가열하여 에, 앞유리에 열을 가열해주는 장비입니다. 지금 보신 것, 보신 것처럼 에, 굉장히 뜨거운 열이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이 뜨거운 열을 이용해서 말리부 에, 전면 유리 테두리에 가열을 합니다. 이 말리부 유리 테두리에 보면 실란트가 쏴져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쪽 부분을 집중적으로 에, 열을 가열을 해서 들떠있는 부분을 차체적으로 완전히 밀착시키도록 합니다. 유리가 예, 차체적으로 완전히 밀착이 돼야 예, 들뜸이 생기지 않고 예, 그로 인해서 예, 풍절음 및 소음 이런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 유리 교체 후 차량이 출고 후 예, 주행 중에 유리가 흘러내림이라든가 예, 처짐, 예, 방지턱 같은 데를 이렇게 가다 보면 유리가 대칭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출고 전에 예, 안전 주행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열 처리를 하여 실란트가 예, 최대한 빨리 급속으로 굳을 수 있도록 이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 글라스존은 고객님 안전과 에, 자동차 내구성 에, 에, 모든 것을 위해서 이렇게 열처리 작업을 시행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전문성 있는 작업은 에, 출장 작업으로는 받아보시기 어려운 작업입니다. 에, 그리고 또한 에, 저희 글라스존은 에, 지엠 쉐보레 에이에스 지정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꼼꼼하고 안전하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올뉴말리부 전면유리, 앞유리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